You got three behind you and one in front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 아, 세이지 죽었어. 돌아가야 되나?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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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! 안 보여.
수비팀 승리.
어디서 대가리 보여? 좋았다.
킬조이, you go spot.
일단 여기다 설을 하고 사 대 일이네.
스파이크 설치.
이번 판 무조건 이겼는데? 왜 이렇게 죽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다 죽었어.
Oh my god, this guy's actually gonna clutch.
그러나 여기에 하나 던지고 여기에 하나 던지고 하면 이제 설 못 풀지?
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전개. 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전개.
어, 얘 온다, 얘 온다.
Nice.
<laughs> 좋았어.
Oh, did you see that on YouTube or some shit?
내가 유튜버다, 이씨.
씨, 내 예상대로야. 이대로 쭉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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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람보! Nice!
스파이크.
아, 아, 뭐야, 얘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!
아군이 한 명 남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존나 잘해.
더럽게 아프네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오 대 일이네. 끝났네.
물러서.
끝났네. 아, 십삼 대 이로 졌어. 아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좋은데? <laughs> 아, 어거지 에이스. 오케이, 나는 여기만 보고 있으면 돼. 어, 아씨, 왜 놓쳤어. 오케이, <laughs> 제대로 걸렸어. 안녕. 오케이, 똑같이 여기만 보고 있으면 돼. 여기만. 여기만. 아, 와, 존나 잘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너무 빨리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아, 좀 시간 끌고 들어가지. 너무 빨리. 아, 좀 시간을 끌지. 충분히 이겼어. 뭐야 이거?
Go on, kill her, kill her, kill her.
죽여라. 죽여라. 죽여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my god.
<laughs>
Bro.
아, 오른쪽 제트. 아, 뭐야?
처리했어.
<laughs> 레이즈 뭐야? <laughs> Nice.
무기 발견. 여기 스파이크야.
좋았다. 쫓아.
나이스.
잘 싸웠어.
아, 이걸, 야, 이걸 놓쳤어. 빼자, 빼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일단 살리고 레나 잘하니까.
She's planting.
그렇지!
적 처치.
뚝배기 한 명 더. 아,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뭐야 이거? 야야, 빨리 빨리. 으아. 아, 오맨 이거. 어, 오맨. 어, <laughs> 아, 나 진짜. 어, 이거 뭐야? 아, 에임이 똥이네 이거.
Save. You got ult Okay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치기 제대로야 이거. 아무도 몰라. 오케이, 아무도 몰라. 아우, 나이스 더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한 명 남았다. 나나나나 씨, 깜짝아. 아, 아, 오맨 짜증나네.
빠르게 끝내.
나이스. 어우씨, 갑자기 두 명?
일어나지.
놓치는 게 낫겠지?
벽을 세웠어.
왔네 왔네. 아,
충전이 필요해. 치유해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.
스파이크 발견.
오맨 한 명. 여기 있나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맨 여기 있다. 발자국 소리 들린다. 어? 어, 여긴데? 뭐야 새끼야, 어디서 페이크를. 좋았어.
매치 포인트.
이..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, 오맨 진짜.
저리 비켜!
아유, 약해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발.
아, 오케이, 한 명 끝났다. 아, 이렇게 이기나?
초 남았습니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오케이, 살려주고. 오 대 일이네. 끝났네. 여기다가 이거 여기 딱 칠까? 어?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아, 또 내가 죽어.
수비팀 승리.
아, 어쨌든 지지.